안녕하세요. 안녕책아의 지혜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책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제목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기, 제일 차 세계대전 중 크리스마스에 벌어진 축구 경기 이야기입니다. 축구를 좋아하는 한 소년이 제일 차 세계대전으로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습니다. 전쟁은 참 참혹했지만 크리스마스엔 그러지 않았습니다. 어디선가 축구공 하나가 굴러와 양쪽 군사들이 재미있게 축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. 제목대로 크리스마스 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세계대전 중에 축구 경기를 하다니 이것을 크리스마스 휴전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 장을 보면 실제로 있었던 축구선수 군사들과 축구부대에 대해서도 알려줍니다. 하지만 곧 다시 전쟁이 시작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습니다. 계속 그런 평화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듭니다. 크리스마스에는 즐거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런 슬픈 전쟁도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일어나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런 크리스마스에 평화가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기, 제일 차 세계대전 중 크리스마스에 벌어진 축구 경기 이야기에 대해서 소개해봤습니다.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엄마, 다 했어!